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최기태입니다.
네, 근데 네일샵에는 어떻게 오셨어요?
자, 용궁도령 하면은 원래 네일을 하고 방송에 나왔던 걸로다가 유명하죠. 더마스터, 그 다음에 신이 선택한 사람들, 그리고 엑소편 이렇게 했는데, 저기는 여기요, 내가 다니는 곳이에요. 근데 다니는 데마다 다 가게들이 다 친구들이에요. 여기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제 친구가, 그러니까 여기서 알게 된 친구인데, 청주에 있어요.
음, 음,
그죠? 별나네일이라고 인스타그램에 별나네일을 치시면 됩니다. 저기서 팔짝 뛰고 난리가 났는데, 네, 제가 네일샵을 왜 왔냐면은, 지금 우리 신아들이 손 케어를 받고 싶다고 해서 오기는 왔는데, 저는 오늘 안 받고 그냥 손이 멀쩡합니다. 왜냐면 전 당분간 쉬어야 돼요. 근데 저를 따라하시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행운의 색깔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큐빅 색깔을 다양하게 들어가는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요런 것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친구야 미안한데 스톤 좀 꺼내주면 안 될래? 안 돼?
너무 많은데?
여기 있구나. 자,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요, 여러분들 네일샵에 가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금색 막 이렇게 스톤이 있어요. 스톤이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제 봄이 다가오고 이제 전부 다 이제 뭐 손부터 발부터 네일까지 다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행운의 색깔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옐로우 골드라고 하나, 그거를? 옐로우 골드라고 하죠. 옐로우 골드가 행운을 불러들인다고 해요. 옐로우 골드 색깔.
음.
그리고 스톤이 또 있고, 그리고 뭐 여기 지금 옐로우 골드가 이쪽에 있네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여기 지금 옐로우 골드 색깔이 지금 있거든요. 그래서 행운을 불러드리고 제가 금도 모으면 되게 좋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옐로우 골드를 네일아트 하시는 분들은 옐로우 골드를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특히 자기가 금사주가 많은 사람, 모르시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어떠한 내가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흙하고 물이 많은 사람, 그리고 금이 많은 사주는 이렇게 네일 아트도 같이 곁들여서 하면은 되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깐 짤이었고요. 여기는 청주 네일별라입니다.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자리를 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행운의 색깔 뭐라고 그랬죠? 옐로우 골드입니다. 5월달입니다. 5월달 행운의 색깔, 행운의 큐빅 뭐라고 그러지?
파츠 스와로브스키.
아, 스왈로브스키라고 합니다. 네, 스왈로브스키는 행운의 색깔은 옐로우 골드입니다. 5월달 행운의 스왈로브스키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이렇게 몸에 치장을 많이 하시면 금전 재물이 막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